자, was tug of war an Olympic event? 자, 줄다리기가 올림픽 경기냐? 자, you may think that. 당신은 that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that이 think의 접속사지. 명사절을 이끈 접속사 that이야. 자, tug of war 줄다리기가 is just a playground event. 자, 운동장 행사거나 for children 아이들을 위한 아이들만 하는 행위거나 or an exercise for adults that helps build a team spirit. 자, 운동인데 어떤 누구를 위한 운동이야? 어른들을 위한 운동. 그 다음에 이 that은 무슨 that이냐? 이 that은 무슨 that이야?
관계대명사.
네, 앞에 있는 exercise를 수식하는 거지. 자, 근데 이 exercise는 어떤 exercise야? That helps build, 어, help 다음에 build라는 동사 원형 나왔지. 요즘 help는 준조동사화 돼가지고 help 뒤에 자, 두 가지가 올 수 있어. 바로 뒤에 to 부정사나 아니면 동사 원형 올 수 있다. help 뒤에 바로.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help build a team spirit. 자, team spirit을 만들기에 도움을 주는 그런 운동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자, in fact, 그러나 사실 실제로 in fact은 앞에서 나온 말에 대한 거의 반대말이야. In fact, 사실 실제로 니네가 이렇게 알고 있어. 그런데 in fact 사실은 그렇지 않아 이거야. 자, it 여기서 it은 뭐니?
Tug of war.
그렇지, tug of war지. 이게 받는 게 있지. It was a team sport. 팀 경기다. In the Olympics. 올림픽에서 from nineteen hundred to nineteen twenty. 천구백구십 년도 그러니까 몇 회냐? 이십 년. 오 회 동안. 오 회 동안 계속 올림픽 경기였다라는 거지. 자, 옆에 Masters Pick 보자. 줄다리기 진흥하기. 줄다리기가 올림픽 종목이었으나 현재는 뭐 현재는 뭐 알겠지. 자, 밑에 계속 내려가 보자. 자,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a country 자, 국가들은 could send 한 나라가 could send more than one team 한 팀 이상을 보낼 수 있었다라는 거지. To the Olympics 올림픽에. So 그래서 it could earn multiple medals 자, 다수의 메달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거야. In the event 그 올림픽에서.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the United States 미국은 won all three medals in nineteen oh four. 자, 천구백사 년도에 미국은 세 개의 메달을 모두 다 땄다라는 거지. When the Olympic Games, 올림픽 경기가 was held in Saint Louis. 자, 세인트 루이스에서 열렸을 때, be held가 열리다지. 자, Great Britain, 자, 영국이지. 영국이 won, 이겼다는 거, all the medals, 모든 메달을 획득했다야. 자, win은 기본적으로 니네 알고 있어야 돼. win 첫 번째가 뭐야? 첫 번째 뜻이 얻다란 뜻이야. 두 번째가 이기다다.
자, win the prize라는 뜻은 뭐야?
상품을 얻다.
상을 이기다야 아니면 상품을 얻다야?
얻다.
얻다지. 자, 그러니까 won all the medals in the nineteen oh eight London Olympics. 그러니까 영국에서 미국에서 열렸을 때는 미국이 다 따고 영국에서 열렸을 때는 누가 다 땄냐?
영국.
영국에서 다 쓸어갔지. 자, 그 다음. 자, tug of war, 줄다리기는 is not an Olympic event anymore. Not anymore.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이야. 더 이상 뭐가 아니다. 올림픽 종목이 아니다. However, 그러나 there is an international organization. 자, 국제 기구들이 있다라는 거지. That is dedicated to the promotion of tug of war. 자, that부터 tug of war까지가 앞에 있는 뭘 수식하는 거야? International Organization을 수식하는 거지. 자, 그럼 이 that은 무슨 that이냐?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주격 관계, 관계대명사지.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뭐가 나오냐?
목적격 다음에는 명사.
주어 나오지.
아니요.
소유격 뒤에는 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동사. 그래서 목주, 소명, 주동 외우라 그랬지.
목주소. 네?
목주, 소명, 주동. 어차피 니네 거에선 그래 크게 고등학교, 고등학생한테는 중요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단 알아둬. 그러니까 이 that 다음에 is가 나와 있지, 동사가 나와 있지. 그러니까 이건 무슨 격이 되는 거야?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dedicated to는 뭐야?
뭐뭐에 헌신하다.
자, promotion은 홍보 촉진이지.
촉진.
그러니까 그것에 헌신하는 국제적인 조직이 있다라는 거지. 뭐 줄다리기. 자, it holds world championships every year. 그럼 여기서 it이 받는 건 뭐겠니?
이 프로 그 organization.
아, International Organization을 받는 게 it이겠지. 자, 이 국제 조직은 World Championship, 전 세계 대회를 연다라는 거지. Every year, 매년마다. And tries hard to get tug of war included again in the Olympics. 자, try hard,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지. To get tug of war included. 자, get 뭐야? 오형식으로 쓰인 거야. Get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서 지금 included가 나오는 거지. 자, 줄다리기 tug of war가 이게 목적어다. 그 다음에 included가 목적격 보어야. 자, 능동일 때는 뭐가 오냐, get 다음에.
아이엔지.
get이 오형식일 때. 얘네 둘의 관계가 수동이니까 지금 get 피피가 왔지. get it done처럼. 근데 만약에 능동이면, 목적어 할 수 있으면, 만약에 get him, get him 다음에 뭐가 와야 돼?
오형식. to부정사 와야 돼. 자, 능동일 때는 to부정사, 수동일 때는 뭐가 온다고? 피피아이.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왔어? Get tug of war included가 왔지. 자, 줄다리가 지가 스스로 포함하는 거 포함되는 거야.
포함되는.
포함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again in the Olympic. 다시 올림픽 게임에 포함되도록 애쓰고 있는 중이다라는 거지. 자, the organization, 그 조직은 hopes that, that을 희망한다라는 거지. Tug of war, 줄다리기가 will regain its old glory. 자, 오래된 예전의 영광을. 그러니까 이 영광은 뭐야? 올림픽 게임에 이제 들어가는 거지. 올림픽 경기가 되는 거야. 자, will we soon be able to cheer for our national tug of war team to win a gold medal in the Olympics? 자, 이건 뭐야? 의문문이지. 우리가 곧 볼 수 있을까? Be able to 가능한가? Cheer for 응원할 수 있을까? Our national tug of war team. 우리의 국제 줄다리기 팀을. 팀이 뭐하도록? 이기도록. To win a gold medal. 금메달을 따도록 in the Olympics. 올림픽에서. 이건 근데 이거 여기에 대한 답은 있어 없어? 여기에 대한 답은 없지. 될지 안 될지 모르잖아. 지금 태권도도 뭐 빼니 마니 막 양궁도 빼니 마니 뭐 또 이런 소리 하는데.
양궁 맨날 우리만 연습하니까.
그래서 이제 계속 바꾸고 있잖아 지금. 어, 너무 짧은데 칠 분이면. 자, 그 뒤에 grammar 보자.
지금 저희 단어 그거 대회예요.
일단 빨리 봐. 자, 그 뒤에 language in use. Language in use. Must have 피피 있잖아.
Language.
찾았니?
예. 십팔 조.
어, 십팔 페이지. 자, 첫 번째가 뭐냐? 자, must have 피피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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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저번에 설명했지, must have 피피. 자, 이건 뭐에 대한 과거형이냐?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의 과거형이야.
Should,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의 과거형. 자, must have 피피는 뭐야? 확신이지.
네.
자, 조동사에서, 조동사에서 추측을 나타내는 것들 뭐 뭐 있냐?
should, 우쿠슈마
May.
제일 낮은 거.
can, might,
Could, can이야. 그 다음. 아, 제일 작은 게 might, might하고 may, 그 다음에 could, can, 그 다음 should. Should하고 똑같은 게 should하고 ought to. 그 다음에 얘네부터 더 센 게, 나 처음부터 다시 쓰자. 얘를 옮겨버리자.
어,
자, must have 피피 제일 처음에 가장 작은 게 뭐야? might라 그랬지. 추측을 나타내는 정도야. 정도의 차이야. might보다 좀 더 센 게 뭐야?
May.
may겠지. 그 다음에
Could.
could야.
Can.
그 다음에 could보다 좀 센 게 can.
Can 커피.
그 다음에 should. 그 다음 should랑 같거나 좀 더 센 게 ought to. ought to는 뭐야?
뭐뭐 할 것이.
뭐뭐 해야 한다. 의무로 쓰이잖아. 근데 의무로 쓰이는 게 아니라 뭐로 쓰였을 때? 추측으로 쓰였을 때. 그 다음에 ought to 다음에 need to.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 제일 센 게 must지. 아니 아니. 왜 갑자기 의무로 갔어? 자, 그 다음에 would하고 will이야. 그다음 제일 센 게 must야. 이게 추측이야. 순서대로. 그럼 must가 몇 프로야? 확실히니까 몇 프로니?
백 번.
백 퍼센트지. will은 구십, would는 팔십, should하고 ought가 칠십, can이 육십, could가 오십 퍼센트, may가 사십 퍼센트, might가 삼십 퍼센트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거의 이 정도 비율을 알고 정확하게 쓰는 거야. 그러면 he may be here 하고 he might be here의 차이점 뭐야?
정도.
He might be here 하고 he may be here 하고.
정도의 차이.
저번에 말했지. He may be here. 그는 여기 있을 수도 있다. He might be here. 그는 여기 있을 수도 있다. 둘 다 현재형이야. 추측을 나타낼 때는 과거형 아니야. 그러면 얘네 과거형을 써줄 때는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의 과거형은 뭘 써준다고? 조동사 뒤에 뭘 써줘? 그렇지. have 피피를 써주는 거야. 그는 여기 있었을 수도 있다는 뭐야? 그럼 영어에서 he
Might be here.
he might have been here야. 똑같아. He may may have been here. 얘네도 다 마찬가지야. 뭐의 차이라고? 정도의 차이야. 그러니까 조동사 뒤에 have 피피가 나오면 뭐라고? 추측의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의 과거형이다. 이해했지? 조동사 have 피피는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의 과거형. 그러면 다시 이제 니네 본문 가보자. 자, you all must have played this game at least once. Must have 피피 뭐라 그랬냐? Must 뭐뭐 했었, 뭐뭐면 틀림없다지. 거기에 <coughs> 과거형이라고. 그러니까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었으면 틀림없다는 뜻이야. 과거에. 그러니까 니네도 다 마찬가지잖아. You all must have played this game at least once. 한 번 정도는 다 해봤잖아, 줄다리기를. 오케이? 그래서 must have 뭐뭐 했었으면 틀림없다. 그 다음에 she sang along to almost all the songs from the musical. She must have seen it several times. 자, must have 피피 뭐뭐 했었으면 틀림없다. 자, should have 피피는 뭐라 그랬어?
뭐 했을 것이다.
뭐뭐 should be have P P.
했었어요.
했었어야 했는데 한 거야, 못한 거야?
안 한 거. 못한 거.
못한 거야. 유감이야. 가장 중요한 거 뭐뭐 했었어야 했는데 뭐라고?
뭐 했었어야 했는데. 유감.
했었어야 했는데 했다라는 거야, 못했다라는 거야?
못했다는 거.
했는데 못해서 과거야. 못해서 유감이다 라는 뜻이야. 아, 나 그거 했었어야 했는데 그때. 아, 그때 영어 공부 좀 더 할걸. 이런 것들. 주는 거 아니지?
네?
잘 듣고 있지? 어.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자. 두 번째 니네 문법은 뭐야?
비교급 강조.
어? 싸울래?
일 분 머치 스티퍼 올라.
아, 때려야겠다.
학교에서 하긴 하는데 이거.
자, it is 나오고 that. It is that 무슨 구문이냐?
강조.
강조 구문이지. 자, it is that이란 틀이라 그랬어. It is that이란 틀 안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니네가 그래 강조하고 싶은 게 들어가는 거야.
강조할 거.
보통 주로 뭐가 들어가는 거야? 주어, 명사지, 목적어. 주어나 목적어, 그 다음에 부사 구들이 보통 들어가 여기.
동사도 들어갔어. 아니지.
자, 대신에 이 사이에 이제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야. it is that 사이에 자, 동사는 아니야. 죽여버린다. 자, 형용사가 들어가면 이건 무슨 구문이야? It is 다음에 essential that 뭐 이런 식으로. 이건 기본적으로 진가주어 구문이야.
음.
진주어 가주어 구문. 자, 헷갈리면 기본적으로 강조할 거에 이제 주어 명사나 부사구가 들어가면 강조야. 명사나 부사구가 들어가면, 그러니까 전치사구가 들어가면 강조고, 그 안에 형용사가 들어가면 뭐다고?
이때 아 정하죠.
진가주어 구문이야. 자, 헷갈리면 it is that 생략해서 저번에 한번 설명했지? It is that 생략해서 문장이 성립하면 뭐라고?
이때 강조가
강조야. 문장 성립하면 왜 it is that이란 틀이야. 틀 안에 들어간 거 틀 빼면 그대로 뭐가 돼야 돼? 문장이 성립해야겠지. 근데 진가주어 구문에 it is 생략해봐야 문장 성립해 안 해?
아니요.
문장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거. 오케이? 이게 니네 팔과 주요 문법들이야. 주요 문법은 항상 시험 문제 나오는 거 알지?
네.
자, 그러면 그 예시 잠깐 두 번째 거 봐보자. Even though both teams tried their best. 양 팀이 다 최선을 다했지만 it was my team that won. 자, 여기서 뭐야? It was하고 it was하고 that 생략해봐. My team won. 문장 완벽하지?
네.
자, all the questions were difficult. 모든 문제는 어려웠다. But it was the last one that I found most challenging.
성립해요.
자, 여기서도 좀 뭐가 생략된 거야? 아니, it is that, it was that을 생략해봐. 그럼 어떤 문장이 되냐?
음.
I found the last one most challenging. 목적어가 앞으로 튀어나온 거야. Find A, B에서 A가 in B 하다는 거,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서 목적어를 앞으로 뺀 거야. 자, 첫 번째 뭐가 빠졌냐? 주어가 강조하는 데 들어갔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야? 목적어가 강조하는 데 들어갔지. 자, all the expensive gift is nice. 자, 모든 비싼 선물이 좋았다. 아니, an expensive gift is nice, but it is the thought that count. 여기서도 it is that 생략해봐. 생각이 중요하다지. The thought가 명사로서 주어로 쓰인 거지. Count가 동사야. 중요하다라고 자동사로. 오케이, 이해됐지? 자.